대 사목회 임원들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제 신부님과 더불어서 우리 본당 살림을 함께 이어가실 사목회 평의회 총회장님입니다. 김계철 베드로 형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공이일 다시 공공공일 임명장 성명 김길철 슬림 베드로 위 형제를 천주교 수원교구 별양동성당 사목평의회 총회장으로 임명함. 이천십이 년 이월 오일 천주교 수원교구 별양동성당 취임신부 김승호 요셉. 다음 이어서 위원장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신 분들은 앞으로 차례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재식 미카엘 형제님, 김영술 루카 형제님, 이준호 바울 형제님, 고경일 레지나 형제님, 이시영 미카엘 형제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임명장 받으신 분들은 한쪽에 서 계시고요. 앞으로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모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기획총무위원장 박재식 미카엘, 재정관리위원장 김영술 루카, 재분과위원장 이준호 바오로, 소구동체위원장 고경일 레지나, 총선위원장 허시영 미카엘로 임명합니다. 박수도 주시면 괜찮겠죠. 차렷, 경례, 들어오라, 경례. 다음 이어서 분과장님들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이정재 요셉, 유근양, 유